네, 안녕하세요. 오늘 해볼 게임은 Test of Fear라는 신작 공포 게임이고요. 네, 그럼 바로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. 야, 이제 현실이랑 게임이랑 구분하기가 너무 힘들다. 일단 차로 여기 와가지고 여기 철창을 뜯어서 들어온 것 같습니다. 고개가 좀 많이 흔들리네. 터널이 있고, 야, 이거 후레쉬를 비췄는데도 아무것도 안 보여. <laughs> 이런 데를 왜 온 걸까? 아, 아, 아. 어? 곰인형? 빨리 벗어나. 터널에서 벗어났는데, 아, 이 계단 위로 올라가면, 어, 아! 왜 별다른 건 없는 것 같습니다. 예. 별다른 건 없고, 그냥, 어? 여기 앞에 뭐 있다. 와, 진짜, 여기가 신사 입구인 것 같은데? 근데 너무 어두워서 잘 안 보여요. 이거 호롱이 이거밖에 안 보여. 아, 나 후레쉬를 안 켰구나. <laughs> 후레쉬를 안 켜서, 음, 이 길을 따라가 볼게요. 일단 어두우니까 밑을 바라보면서, 어? 어, 여기 철창이 있다? 안 되는데? 열쇠? 어? 어, 여기 새로운 신사가 나. 한번 드, 드, 들어가 볼까? 입구가 어디야? 일단 좀 한번 둘러보고. 어, 이게 넓은데요? 이쪽이 길인 것 같은데, 그러면? 이게 엄청 깊은 곳이야, 지금. 뭔가 검이 엄청 많아. 어? 예? 예? 큰일이다. 아니, 어, 일단 문에 부적이 붙어 있거든요. 뭔가 봉인해 놓은 것처럼. 이거를 진짜 떼면 안 될 것 같은데 별다른 수가 없어. 아! 뭐야? 응? 돌상이 있다. 피자, 피자국이랑 돌상? 어, 문 열렸어. 그냥 나가면 돼.
뭐야? 뭐야? 어디서 나는 소리야? 어? 뭔가 좀 바뀌었다? 뭐야? 뭐야? 뭔 소리? 뭐 있었어? 아씨, 뭐야? 왜? 갑자기 왜 그래? 아니, 이런 데를 왜 왔어? 근데 다리 끊겨가지고 못 돌아갈 텐데? 여기가 아까 어, 닫힌 문이잖아. 그럼 이, 지금 열릴 수도 있어. 어, 열렸다. 빨리 가, 빨리 가. 여기에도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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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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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. 사슴이야, 사슴. 어, 사슴이에요, 사슴. 예. <laughs> 아니, <laughs> 야, 같이 있어줘. 어, 야, 아, 여기다. 아니, 갑자기 동굴로 들어올 줄은. 인공적이야. 여자 비명소리. 뭐지? 바람이 좀 세게 부나봐. 야! 아니, 여기 어디야? 난 분명 동굴 지나고 있었는데. 와, 동굴 안에 이런 데가 있어? 시가도 피고, 비싼 술도 있고. 어? 뭐야, 뭔 소리야? 피아노. 갑자기 피아노 뭐야? 엄청 깊은데. <laughs> 어, 다시 밖으로 나온 것 같아. 후레쉬가 안 켜지는데, 진짜 후레쉬 좀 켜줘요. 아무것도 안 보여. 땅바닥 보면서 가야 돼. 어? 계단. 어? 도로? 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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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깜짝이야. 도로로 다시 나왔네? 반대로 가자, 반대로. 아, 내가 아까 올라왔던 데네. 어, 어떻게 그렇게 되지? 일단 돌아가. 철창이 무너져 있어. 오! 빨리 가, 빨리 가, 빨리 가. 아!
내 차, 내 차! 내! 뭐야, 안, 빨리 튀어, 빨리 튀어, 빨리 튀어. 가자, 가자. 어, 뭐야. 달리는 폼은 또 왜 저래? 아, 이게, 이게 끝인가 보네. 네, 아무튼, 재밌게 했고요. 음, 다음엔 더 재밌는 게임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시청해주신 분들 감사합니다.